오묘~한 강릉 사투리의 세계.
여는 강릉이래요.
강릉 토박이들은 말투 때문에 오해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강릉 사투리의 특성을 몰라서 생기는 오해인데요. 가령 학교 교실에서 성춘이가 친구에게 말을 건넵니다.
야, 연필 좀 빌레내.
이때 이 말을 들은 친구가 강릉 토박이 친구라면 어나 라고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연필을 빌려주는데요. 그런데 만약 그 친구가 타지에서 전학을 온 친구라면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.
야, 연필 좀 빌레내.
뭐? 싫어. 그렇습니다. 타 지역 출신 친구에게는 라는 말이 마치 강제로 내놓아라 라는 느낌으로 들려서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죠.
빌레내.
누군가에게 무엇을 부탁할 때 쓰는 네라는 강릉말 표현. 네라는 말 자체가 명령하는 듯한 어감을 주기 때문에 이런 말을 들으면 반감이 생길 수 있죠. 하지만 강릉 사투리에서 네라는 말은 그런 강제적 명령조로 사용되는 표현이 아닙니다.
야, 연필 좀 빌레내.
이 말은 저 미안한데 연필 좀 빌려줄래? 라고 다정히 부탁하는 말일 뿐입니다. 예문을 좀 더 들어보죠. 빵을 먹고 있는 친구에게 다가가서
나 한 입만 내.
현금이 필요한데 마침 지갑이 비었을 때 친구에게
hen수야, 나 만 원만 빌레내.
나도 좀 알려줘.
난도 좀 알코내.
나 한 번만 시켜줘.
나 한 번만 시켜내.
나도 좀 끼워줘라.
난도 좀 낀고네.
강릉말 네라는 표현은 강제적 명령조가 아니라 친한 사이에 다정히 부탁할 때 쓰는 표현이라는 사실 잊지 말아주세요.